아, 이거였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장판 까는 기서 기억났다.
찾으셨나요? 잠깐만, 이거 한번 그거 할 수 있겠네.
어, 깨기다, 이 새끼야.
아따, 탔다.
연합. 어, 어떻게 올라탔어요?
그 세크리트에서.
버퍼 써, 써드릴게요.
네. 성검 꽂습니다, 대가리에.
자, 빵.
성검.
아, 나 이거 뭐 해야 되는데?
하. 오.
버퍼 쓰, 이속 버퍼 써줄게요.
칫솔질 해야 되는데. 여기서 해야지.
빠항. 장판.
오케이. 아. 아, 잘 들어갔다. 상쇄 한 번만 더 해보자.
빰빠빠. 빰, 빰빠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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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이고야.
아이고, 타이밍 늦었다.
지금, 그렇지.
아, 이 상쇄, 그렇지.
<laughs>
아, 이 기분 되게 좋은데, 상쇄하니까.
저래.
아, 진짜, 스렉 미쳤다. 스렉 너무 재밌다. 폭탄.
세 명 다 설치해야 되나? 잠깐만, 이거 어디 있어요, 폭탄? 잠깐만.
아이, 큰일 났다. 나 이거 들어버렸다.
그거 던지면 되죠.
아유, 이렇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.
<laughs>
진짜 너무 웃기네.
아, 뭐, 뭐, 뭐야. 나 안 굴렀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장, 장판 깔아드릴게요.
오케이.
빠하.
유후, 일로 와.
아이고, 타이밍, 타이밍 아니구나.
아싸, 이 아, 이게 간파백이야, 녀석.
오.
허.
나 여기서 싸우는 거 너무 싫은데.
여기 개미지옥 없나?
네, 여긴 없습니다. 그 친구 출전할지 안 할지도 지금 미지수로. 근데 할 것 같은데? 아야. 디아블로스 여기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에.
나 이제 오픈 안, 안 되는 법 아니에요?
오, 지형 진짜 그지 같네.
아직 그 정보가 없죠. 머리랑 꼬리 어딜 부술까요?
원장이 원하는 거. 어머나?
꼬리다. 꼬리를 부수겠습니다. 선거. 그치, 이거거든.
오케이, 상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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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. 어, 미친놈. 아, 어, 나티님.
네, 이럴 줄 알았어. 잘 가요.
어!
<laughs> 어!
어, 미친놈.
아, 무슨 일이야, 이게 다.
이게 재밌어 보이네, 저기서.
오케이, 오케이.
왔어, 왔어, 왔어.
가서 이제 달리고 있는데 삼술이 끝나는 거 아니죠? 저 머장 믿어요.
아.
설마.
오, 야, 야, 야!
어, 살았어.
이번 거 위험했다.
오,
야, 나 춤추고 있었는데.
오, 살았어.
야, 춤출 때는 공카는 거 아니야.
응.
야!
아, 이거 해볼 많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기 보인다, 저기 보인다. 저기 보인다.
여러분, 근데 왜 없어요, 아무도?
예?
저 있잖아요.
여러분?
같이, 같이 막고 있잖아요.
<laughs> 그렇구나, 오케이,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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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어, 큰 거 온다, 큰 거 온다. 진짜로. 리얼로.
오!
발라라다. 발라라 가족이다. 오, 큰 거, 큰 거, 큰 거.
아!
아, 살았어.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살았어. 아우, 감전.
상쇄? 이 호흡이구나. 오케이. 또 뒤졌다, 씨.
좀 있으면 이제 머장 수렉 탄다. 내가 장담하건대.
오케이.
<laughs>
저 이제 완벽히 이 녀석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. 아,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아, 씨.
내가 막 백 퍼센트 말했잖아요, 내가.
아까랑 똑같은 수에 또 당했네. 아니, 왜 가두고서 사람을 저렇게 지져버리는 겁니까?
<laughs> 내가 때려주러 가네.
어, 섬광 맞았다.
자, 성공 썼어요.
어, 야, shit, the fuck.
<laughs>
섬광 맞은 거 맞죠? 너무 잘 들어왔는데, 공격이?
아!
감이 좋은 친구구만.
친구야 한 대.
아, 이런 영 점 사격 미쳤나? 오오오 오오오 오오오.
오! 저거 겁나 아픈데.
힘들다. 빡세다. 큰 거 온다. 큰 거 온다.
오나 오나?
아닌가?
큐니 조심. 어!
오케이.
이거나 먹어라 이 녀석아.
딴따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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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왔다. 왔다.
오!
<laughs> 오는 건 아는데,
아, 대장님.
잘,
아.
오는 건 아는데 피할 수가 없네. <laughs>
아, 대장님 죽었어요?
잘 가요 맞아.
<laughs>
제가 물꼬를 텄습니다.
아!
저기 둘 다 가요.
오케이.
그건 아니야. 아니야.
더 해봐. 더 해봐. 더 해봐. 어우, 잠깐만, 이거 안 돼. <laughs>
열심히 한 것 같은데요?
무섭다. 오케이. 쓸데없는 도발은 안 하는 걸로.
아, 왜 이렇게 날라다녀 저거.
야, 이거를.
와!
와, 야, 이거를.
아, 나 아니야. 야, 이분들 정말 진짜.
와, 나 죽는 줄 알았다.
진짜 소름 돋는 게 뭔지 아십니까?
뭐라 뭔데요?
<laughs>
저 새끼 팔로 다 막았어요.
아, 도시하고
나 굴렀는데 움직이질 않았는데? 미쳤구만. 단단히 미쳤어.
어, 뭐야, 뭐야, 나 뭘 맞은 거야?
내가 툭툭 결정 좀 썼다고 아주 그냥.
야, 야,
아이고, 아이고.
오!
싸 살았다.
나 세크리티랑 같이 죽을 뻔했네.
보자,
<laughs>
<laughs> 보자, 보자마자 날라간 거야. 내 바로 옆에 있었는데?
와, 아! 안 돼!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
저희 마음의 짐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.
오케이.
아주 바람직해요.
나 아직 안 죽음. 오케이. 이분들
생각해보면 제일, 제일 뉴비가 제일 오래 잘 잘하고 있는데?
아니지. 큰 거다.
와, 야. 발라라 괜찮나?
와, 데미지 천이백, 데미지 천이백 사십구면 씨.
천이백 너무 아픈데?
너무 아프.
쟤 괜찮나? 아, 이 미친. 그렇게 온다고?
발라 보시고 따로
어, 잠깐만, 발라라 뭐야. 아, 이 미니 발라라 뭐야.
아, 이 아르마딜로들 왜 또 여기서 자고 있는 거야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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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쟤 왜 절반 꼈냐? 아니 나가 내가 왠지 수레 탄 것 같아. 슬슬 때가 됐는데.
상세?
아하. 아, 누구야?
아이, 미친 거 아니야?
어? <laughs> 대장님. <laughs>
아니, 카메라 사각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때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?